A급 수학 겉넓이와 부피 칠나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A단계 십오 번 백사십사 쪽에 십오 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보시면요. 첫째로 자, P 이러한 원뿔이 있는데 원래 원뿔이 원래 원뿔은 이만큼이 더 있었을 거예요. 그쵸? 이만큼이 이렇게 더 있고 이렇게 연결이 돼서 원래 요, 요만큼이, 요만큼이 더 색칠된 부분이 더 있던 원뿔이었는데 얘를 칼로 이렇게 잘라, 잘랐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어, 이런 도형을 만들었는데 얘를 P를 지나는 평면으로 오에이, 그러니까 요 오에이와 오비가 수직이 되도록, 이건 수직 표시입니다. 수직이 되도록 자른 도형이다. 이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해보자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부피를 한번 구해보시죠. 어, 일단은 피오가 여기가 구 센티미터래요. 여기가 구 센티미터라고 나왔고 에이오가 사 센티미터, 에이오가 얼에 해당하니까 밑면의 얼이니까 오비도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. 자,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는 일단 삼각뿔이 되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원뿔의 일부분이죠. 그래서 원뿔의 일부분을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에 삼각뿔의 부피를 두 개를 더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가 일 번, 여기가 이 번이라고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을 구해서 더하시면 되겠죠. 제가 혹시 몰라서 여기 하나 더 해놨어요. 자, 그럼 부피 일의 자, 부피 일을 구하시려면 일단 어떻게 돼야 돼요? 자, 밑면의 넓이가 사의 제곱 파이죠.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가 얼마예요? 구죠. 근데 얘가 지금 요 사, 이 밑면의 넓이가 이 중에서 얼마나 깎여 있어요? 밑면의 넓이가 네, 밑면의 넓이가 사분의 삼만큼만 있고 요 직각 해당하는 부분은 없죠. 그러니까 여기에 일단은 사분의 삼을 곱해 주셔야겠다. 이렇게 해주셔야겠죠. 점은 곱하기입니다. 그리고 뿔이니까 삼분의 일을 곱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구한다 그러면 얘 삼, 삼 지워지고 사, 사 지워지면 자, 브이 원의 값은 삼십육 파이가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브이 투 한번 구해볼까요? 이번에 이거 삼각뿔이니까 다행히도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사의 제곱이 에 이분의 일을 곱한 게 밑면의 넓이겠죠? 자, 여기에 구 센티미터를 곱하면 되겠다. 자, 그러면 얘가 팔이니까 자, 사, 사, 십육에서 팔이자 팔, 구, 칠십이가 되겠네요, 얘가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V 전체는 브이 원과 브이 투를 더했으니까 얘는 삼십육 파이 칠십이를 더한 값이다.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 값은 이렇게 풀어보시면 되는데, 음, 그렇게 문제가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A 단계에 있는 거 보면은 요 사고의 과정을 조금 나눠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. 전체의 부피를 한꺼번에 구하려고 하지 말고, 아니면 전체에서 요만큼을 빼려고 하지 말고, 물론 뺄 수도 있겠죠. 그러나 이렇게 뿔의 부피에 해당하는 것과 사분의 삼에 해당하는 뿔의 부피, 원뿔의 부피와 삼각뿔을 따로 구하면 훨씬 더 빨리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